일과를 마친 멤버들은 모두 숙소를 귀가하였고, 군입대 영장이 발부된 A군, B군, C군과 저 강성우 의장과 회의실에서 술을 마시며 군입대에 대한 문제에 대한 대화를 나누었고, 술을 마시고 싶다는 D군도 그 자리에 합류를 하였습니다. 강성희 이사는 미주 투어와 일본 투어를 준비하느라 자리에 늦게까지 야근을 하고 있었습니다. 이휘찬이 강성희에게 할 말이 있다며 대화를 청하였습니다. 그 내용은 중2 때부터 연예인이 되기 위해 노력해왔다. 이제서야 뭔가 할 수 있게 됐는데 군대에 가야 한다는 게 너무 괴롭다. 도와달라. 군대를 밀 수 있도록 도와달라. 의 하소연이 있었고, 강성희 이사는 방법을 찾아보자며 위로를 해주고 있었습니다. 그렇게 강성희 이사가 위로를 해주고 있었던 중 갑자기 이휘찬이 강성희 이사를 강제추행을 하였습니다. 강성희 이사는 손을 밀어내고 이휘찬을 자리에 앉혔지만 이휘찬은 포기하지 않고 강성희 이사의 윗옷을 강제로 벗기며 신체 접촉을 강행하였습니다.
지금 보시는 이 사진은 오메가엑스 멤버 중 한 명이 강성희 전 이사로부터 강제추행을 당하였다고 주장하며 경찰서에 제출한 증거 자료입니다. 이 증거 자료는 당시 스파이어 엔터 사무실 회의실에 설치되어 있던 CCTV 화면을 캡처한 한 장면인데요. 요 밑에 빨간색 원형으로 표시된 일시를 보면 2022년 7월 1일 오전 2시 41분 정각에 촬영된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. 이 영상을 증거로 제출하면서 오메가엑스 멤버 측은 강성희 전 이사가 저 남자 멤버를 강제로 끌어당겨 이제 강제추행을 하였다고 주장을 했습니다. 그 내용은 다음 장면 보여주십시오.
그 오메가엑스 측에서 제출한 고소장의 일부입니다. 이 고소장 내용을 보시면 당시 술에 만취하여 몸을 가누지 못하던 상태의 고소인 이휘찬을 피고소인이 추행하였다라는 식으로 이제 경찰서에 고소장을 제출을 하였고요. 이제 이 당시 영상이 삭제가 돼서 충분한 증거 자료를 제출을 하지 못하였는데 최근에 이 영상을 확보하게 되었기에 이제 이 형사사건 영상을 증거로 제출했고 영상을 공개하기 위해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. 그 첫 번째 영상 틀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41분 영상 먼저 틀어주십시오. 정확히 41분입니다. 밑에 시간을 보시면 한 번만 더 틀어주십시오. 바로 이 영상이 오메가엑스 멤버가 강성희 전 이사로부터 강제추행을 당하였다고 주장하며 제출한 사진의 영상입니다. 누가 강제추행을 하였는지에 대해서는 이 영상을 통해 충분히 판단이 될 거라 생각이 되고요. 이 영상이 찍히기 전 영상도 다행히 복원이 됐습니다. 그 영상도 한번 틀어봐 주시기 바랍니다. 혹시 못 보신 분들도 있으실 수 있으니까 한 번만 더 틀어주시기 바랍니다.